가도 가도 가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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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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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마우스 클릭이 안 돼. 미끌미끌해. 이게 봐봐, 이게 봐봐. 이거 보여요 지금? 이렇게만 흔드는데도 이렇게 마우스가 왔다 갔다 해, 이렇게. 어 아닌가? 잘 돼 보이는데 캠에서는? 이상하네. 자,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늘리는데 이, 이게 약간 이게 힘들어. 운동하는 느낌? 형파님 다녀와서 그 양말 버리는 거 아니냐고? 아니, 내 손 썩는 게 아니라 이 양말을 버리는 거라고? 설마. 아 진짜 이거 힘들겠구만. 여러분들 캠보다는 마우스를 집중해주세요. 이렇게 할게요. 팀에게 최대한 민폐 안 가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펠 보니까 세나 원딜의 럭스 서폿인 것 같죠? 아닌가? 갈리오 서폿인가? 그럼 세나 원딜의 갈리오 서폿의 럭스 미드인가 보다. 갈리오면은 반응속도 빨라야 되는데 이거. 형 그래도 좋게 생각해. 보온성이 좋다고? 나 지금 반팔 입고 있는 거 안 보여? 뭐 보온성이야. 일 레벨 이 찍고 갑시다. 형 실력도 짜비파처럼 하는 거 아니냐고? 어우 어림도 없지. 이번 판 미션 클리어 해가지고 은순이 밥값 챙겨줍니다. 오 괜찮은데? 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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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후. 뭐야 뭐야 뭐야. 나에게 이런 힘이? 너무 좋네. 오 이 친구 무빙할 줄 아는 친구구만. 어머 어머 어머. 아 점멸 평타로도 안 죽을 것 같아요 저거. 아깝다 아까워. 형 손캐반인가 고수 같은데 양말이 좀 그렇다고? 아니 양말 끼고 하면 더 고수 같아 보이지 않나? 나다! 나다! 오케이, 부시에 숨은 척하고 집 갑니다. 저는 만화관리 하게끔 이거 사주고 저거 사주고 포션 하나 사주고. 나 좀 잘하는데? 이 느낌으로다가만 가면 돼. top 어때? top 상황 오케이. 그리고 미드 상황도 오케이. 오오오오오오 뭐 보여주나? 까비. 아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살짝 미드 들렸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 원딜 집 오케이 확인. 바로 미드 한번 찔러보죠. 일단 그 전에 와드 하나 깔아주고 확인. 지금 뭐야 이거? 어? 어, 딜 안 박히는 거 실화야? 어? 어! 나 죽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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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어, 안돼! 어! 아! 아, 좀 보고 쓸걸. 급했어, 급했어. 나 풀도 있었는데? 아, 까비. 어, 이럴 수가. 너무 아깝고. 아니, 손, 이거 진짜 이거 손 때문에 답답해서 미끌미끌해가지고 이거 봐. 마우스 이거 잡는 거 봐요. 보통 이렇게 잡는데 이렇게 되고 있다니까? 미끌미끌해서 이거 힘들구만. 미끌미끌 하지 말라고 양말에 침 바르자고? 아니, 그러면은 다음에 내가 썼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찝찝하지 않을까? Yes! 어, 리신 위에 있다, 리신 위에. 빠져, 빠져, 빠져. 까비. 아, 궁 이거 바로 쓰지 말걸. 살짝 미스나네. 가자. 가자, 가자. 네. 아, 설마. 에이. 어? 어, 힐 못 봤으면 죽었다, 이거. 나이스! 너무 잘해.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다음화에는 모래주머니라고요? 뭐가 좋아, 이씨! 힘들어 죽겠는데 뭐가 좋아, 이씨! 아, 근데 차라리 모래주머니가 더 편할 수도 있어. 모래주머니는 손목에다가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마우스 잡는 데는 그렇게 힘들진 않아. 형, 손목 나가는 거 괜찮냐고? 아, 그것도 그러네. 손에 양말 끼고 승리시 이만 원이라. 파이팅 개인팟! 왼손도 했었으면은 레전드. 이 사람들이 이제 나를, 나를 뭔가 실험체로 알고 계시는데? 바다 먹자, 바다. 어, 이 사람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길래 여기다 싶었는데? 어림도 없지. 먹자, 먹자, 먹자. 어, 야, 들어가면 안 돼. 어. 일로와! 나이스! 미드 먹자, 미드, 미드. 냄새 진동하겠다고요? 아! 잠깐 빨리 신내 나는데? 아, 큰일 났다. 아, 죄송합니다. 식사 시간에 내가 영상 업로드 하는데 이거 죄송합니다. 밥 먹는 시간에. 양말 끼니까 더 잘한다고. 뭘 더 잘해요 지금. 개 힘든데 지금. 네, 완전체 개인팟 모드를 안 봤구나. 어, 리신이 허엽네. 오, 어떻게 뺏었노?
어, 죄송해요. 뭐야, 저거 생겼... 아, 술. 나이스! 이제 top으로 가자, top으로. 예측! 와, 너무 빨라, 근데. Nice, good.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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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혼자 먹어, 혼자 먹어. 할 수 있지? 요거 먹고 싶은데, 아, 이번에도 못 먹었네. 아이고! 아이고, 하하하. 아이, 갑자기, 아이, 뭔 냄새야? 아씨, 냄새. 아, 죄송해요. 너무 뜨거웠는데, 아, 갑자기 냄새 확 올라오네? 뭐야, 이것도. 오케이, 노! 좋았어! 가자. 전령도 먹었고, 이대로만 가면 돼. 이제 어중간하게 다 컸으니까, 이제 구원으로다가 딱 가주면 또 든든하게 움직일 수 있겠죠, 저희 팀이. 아이고, 어림도 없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야, 이것도. 오, 반응 속도 뭐야. 야야야. 가도, 가도, 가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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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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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어?
Nice.
이거 바람의 드래곤도 나왔겠다. 갑시다. 뭐라고? 더럽. 아, 그럼, 그럼. 사랑스럽게 해줘야지. 아이고, 용도 먹었겠다. 바론으로 가자. 제와들. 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얘? 어? 뭐야 뭐야. 아니, 구원 줬는데 구원도 없고 어떻게 살았는지. 오! 예! 이겼다! 이겼다! 예! 이렇게 해서 Thresh로 이겨봤습니다. 물론 일 게임입니다만 그래도 달달하게 됐네요. 자, 주세요. 주시죠? 어디 가셨지? 아까 전에 계셨는데. 또 상엽 형님 이만원.
전 맨길 스물개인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또 재미난 미션 걸어주시면은 제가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